오늘도 날씨는 매우 좋음이다.
날씨가 좋네.
공복에 물 한 잔은 몸의 기운이 아, 뭐 뒤는 생각이 안 나지만 어쨌든 좋다고 했다. 라디오에서 들은 것 같다.
제 본명이 공복이라고 했어요.
살을 빼자고 했으나 아, 띠불 어렵다.
한 번 더 들어보시면서 제 본명이 공복이라고.
현실은 천천히 가자. 내 직업은 출장이 많다 해서 불규칙적인 식생활과 안 좋은 습관으로 인해 당이 좀 높다고 해서 아침마다 저렇게 공복혈당 체크를 한다. 식사 전에. 아침마다 손가락에 침을 놓으니 소화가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다.
이 뭔 개소리야!
오빠 설마 질투하는 거야? 오빠도 알잖아. 난 오빠한테 예민한 정신이. 삼 년 전에 이곳.
오늘도 뒤적뒤적 냉장고를 뒤져본다. 뭐 항상 준비되어 있는 어머니표 반찬들은 나의 냉동 박스를 차지해주고 있으니 음, 나는 그냥 국과 밥만 하면 된다. 어제 저녁에 먹다 남은 대파 계란국이 조금 남아있고 일단 가장 보편적인 계란, 가장 저렴하게 안 귀찮게 단백질 보충엔 이만한 게 없다. 아침엔 항상 계란 두 알 정도는 흡입을 해준다. 그냥 기름 두르고 놓아두면 맛있게 되니까.
얼마 전에 볶음밥을 했는데 역시나 양 조절에 실패해 반이나 남아버렸고, 귀찮고 나른한 아침엔 그냥 때려넣고 볶아서 먹기에는 최고다. 빠르게 위를 달래줄 수 있는 한 끼. 사십이 넘어가면 뭘 자꾸 흘린다는데, 아, 칠칠맞게 몇 알 흘려주는 센스. 음, 만들 때 양 조절에 실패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만들어 놓고 두 번 먹으려는 수작이 아닐까? 아닌데 막상 항상 남는 것 보니 그런 것 같기도. 이 반찬은 어머니 덕분에 충분하니 혼자 살아도 반찬 걱정은 제로다. 아, 이것도 어머니껜 불효겠지만, 음, 이 아침 모닝에 반찬 네 가지면 혼자 사는 싱글남 치고는 진수성찬 아닌가? 때깔들이 하나같이 고급진 게 입맛을 돋군다. 음, 볶음밥이 다 된 것 같다. 계란은 보통 위에다가 얹을 텐데 뭐 먹으면 다 똑같지만 내가 모냥까지 생각할 수준은 아니니깐. 볶음밥은 역시나 케첩 맛이다. 자, 먹어볼까? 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옷소매 붉은 십일월 십일일 첫 방송.
배달 음식에 심취해 있을 때가 있었다. 편의점 단골로 냉장고엔 조리가 다 되어 있는 도시락이며 배달시켜 먹다 남은 음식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을 때도 있었다. 뭐 이유는 만들어 먹기 귀찮고 치우기도 귀찮아서였다. 이 편의점 도시락들도 나름 맛도 괜찮고 나오기도 뭐 한 끼 식사하기엔 충분했으니까. 하지만 그래봤자 인스턴트다.
아, 그러다 보니 혈압이며 당뇨며 몸이 쓰레기가 되었고, 물론 이유가 다 그것 때문이겠냐마는 그건 역시 포함이겠지. 요리해 먹으면 좋은 점은 그래도 조금이나마 내가 사는 재료이므로 투명하고, 조미료 및 양념 역시 내가 투여하니 조절할 수 있고 해서 조금이나마 건강을 위해 요리라고 하기에 민망하지만 그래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먹기로 했다. 이 나름 하다 보니 재미지기도 하고, 요리라는 게 하다 보면 꼭 소꿉놀이 하는 기분이 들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많이 늘지 않겠는가. 조금 지나면 또 귀찮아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노력이 답이겠지. 노력하다 이것도 익숙해지면 익숙해진 만큼 건강은 조금씩 돌아오리라 믿어 의심치 아니한다. 잘 먹었다. 오늘 아침도. 아, 역시나 뭘 먹었다고 설거지가 산이네. 뭐 이틀치 정도니까 요리하면서 생긴 것보다 음식을 보관해놨던 것들이 대부분이다. 먹었으니 치워야지. 이 설거지가 재미있다는 분들도 있던데 사실인가? 사실 제일 귀찮은 게 이놈인데 깨끗해지는 걸 보는 게 희열이 될 수도 있다는데, 음, 나는 절대 아닌가 보다. 귀찮아. 정말 귀찮아. 오늘도 살기 위해, 생존하기 위해 나는 한 끼를 채운다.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위해 챙겨서 먹는 것도 중요한 것 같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한 분 한 분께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인 거 아시죠?